让我们来看一下。
가자.
이거다. 어디 갔네요? 맞아.
흰 눈이 기쁨 되는 날, 흰 눈이 미소 되는 날, 흰 눈이 꽃잎처럼 내려와 우리의 사랑 축복해. 지금 순간을 위해서 난 태어난 건 아닐까. 깊은 잠에서 눈 뜨면 거둘 마법은 아닐까. 그대의 사랑이 되고파 오랜 시간을 돌아서 이제 내 자리에 오게 된 거야. 흰 눈이 기쁨 되는 날, 흰 눈이 미소 되는 날, 흰 눈이 꽃잎처럼 내려와 우리의 사랑 축복해. 아주 조그만 행복도 내 팝콘처럼 부풀길, 때론 힘겨운 시간도 희망 안에서 잠기길. 이렇게 꼭 잡은 두 손에 아주 소박한 약속을 모두 다 모아서 간직할 거야. 흰 눈이 기쁨 되는 날, 흰 눈이 미소 되는 날, 흰 눈이 꽃잎처럼 내려와 우리의 사랑 축복해. 난 그대 사랑이 되고 내 그댄 영원히 되고 꼭 우리 오늘처럼 사랑해 하늘이 주는 날까지. 난 그대 사랑이 되고 내 그댄 영원히 되고 꼭 우리 오늘처럼 사랑해 하늘이 주는 날까지.
여러분 안녕.
마지막 게이트야 나도 모르게 하늘 위로 훨훨 날아가겠죠. 어려서 꿈꾸었던 비행기 타고 기다리는 동안 아무 말도 못해요. 내 생각 말할 수 없어요. 비행기를 타고 가던 날아가고 싶어
빙고!
저는 허수영입니다.
이민서입니다.
민서입니다.
저는 박찬입니다.
따뜻한 남자 조이부라고 합니다.
저는 모니터리, 댄스, 연극, 음악단을 해요.
인기 개성하고 연극하고 댄스도 합니다.
있는 일자리 하고 있습니다.
주로 미술, 댄스, 음악단, 연극 이렇게 일하고 있습니다.
함께하는 권리중심 공공일자리입니다.
함께 댄스도 추고 연극이나 미술도 하고 너무 좋아요.
미술, 연극, 하모니 합창단 하면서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알 수 있어요.
처음에 첫 입사할 때는 친구가 없었는데 엄청 적응을 못하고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친구가 많아져서 좋아요.
다양한 사람들이 일할 수 있는 곳입니다. 저는 자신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내년에도 꼭 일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내년에도 공공일자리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에도 또 하고 싶어요.
계속 은평센터에 다니고 싶어요.
일자리를 통해 노동에 대한 가치와 소중함을 느꼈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꼭 필요한 일자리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은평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서 권리중심 중증장애인 맞춤형 공공일자리 사업을 해오고 있습니다. 정말 최중증장애인들이 유엔장애권리위원회에서 권고했던 장애인식 개선을 위해서 권리공활동, 문화예술활동, 장애인식 개선 활동 등 다양한 장애인에 대한 편견을 해소하고 장애인의 권리를 확보하기 위해서 음악으로 미술로 또 권리 옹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 활동을 통해서 정말 최중증장애인들도 나도 할 수 있다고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지금 당당하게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자리를 통해서 뭔가 하고 있다고 하는 부분, 또 소속회에서 활동하고 있다는 부분, 또 매일같이 아침에 어디론가 출근할 수 있다고 하는 뭐 이런 일상들을 활동하면서 느끼면서 또 많은 동료들에게도 부러움을 사는 그런 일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은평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서는 앞으로도 장애인과 관련된 일자리에 더 많은 확보를 하기 위한 노력을 할 것입니다. 일자리를 통해서, 노동을 통해서 어떤 경제적인 자립을 할 수 있는 부분들도 확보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더 많은 일자리가 확보될 수 있도록 더 많이, 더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